<clears throat> 사육신공원입니다. 사육신공원. 이거 쭉 올라가면 매년 9월달에 하는 세계 불꽃축제가 여기 열리는데 아주 여기 최적의 조망을 아주 불꽃축제를 조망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최적의 장소가 나오죠. 예, 여기 한강의 야경 보기도 좋고 여기 지역 주민들은 여기가 운동이나 산책 공간이지 뭐. 여기 누가 또 차를 저기다 대놨네. 이 차를 대놓으면 되지, 차를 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차를 대놨네 여기다가. 네? 근데 여기 오면서 차를 여기 주차하는 거는 또 처음 보네. 아, 공무수행이는구나. 그렇지, 일반 차량은 여기 주차를 못하게 돼 있지. 우리 동작구청에서 온 차량 같은데 보니까.
뭐 공사하나? 어디 막아놨네? 여기 원래 공간이 있었는데 공사한다고 막아놨나 보네. 아닌가? 예, 화살나무네, 화살나무. 또 여기 무슨 잡초 뽑고 있네, 그래도. 아, 여기가 공사 그대로 있구나. 여기가 그 세계 불꽃놀이 축제를 조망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공간이지, 여기. 저기서 막 원효대교 그쪽에서 하니까 멋지지, 하고서.
여기 한강철교를 폭격을 했네. 여기 한강철교. 백련산, 북한산도 있고, 저기가 북한산이고. 저 뭔 광고야 저건 또 남자애가 나오네. 여기 여의도입니다. 여의도 63빌딩. 참 과거에는 63빌딩이 가장 높았었는데 저 63빌딩 옥상에 무슨 뭐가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도 있겠네. 한강철교입니다. 한강철교. 하루에 뭐 기차도 무지하게 다니죠. 아우, 아침부터 보트를 열심히 다니네. 저기가 저 북한산, 여기가 보현봉 같은데, 저쪽들이 뭐 상호관이고, 여기 북악산이고, 저기가 북악산인가? 여기 양산, 여기 뭐 안산이겠지? 백련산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, 백련산? 아, 백련산이라고 그러네. 저기가 원효대교니까, 저기 원효대교. 바로 앞에 뭐 백련산이 있네. 원효대교 옆에 마포대교 있고, 그 옆에가 서강대교.
63 스퀘어라고 그러네. 63 빌딩이라고 하죠. 63 스퀘어. 아침부터 이렇게 공원 녹지가에서 나오셔가지고 뭐 작업을 하시네요. 월파정 수산시장. 예전에 노량진 수산시장이 월파정 수산시장에서 공방전을 벌였다니. 국군하고 북한군 괴뢰군하고. 저쪽으로 가면 이제 용산역이 나오죠. 용산역. 여기 노량진역, 그 다음에 대방역, 4호선 신용산역도 있구나. 이게 육상은 이제 용산역이 지나가네요. 저기 이제 남산타워가 보이죠. N타워. 저건 드래곤시티라고, 용산 전자랜드 있는데 드래곤시티라고 있죠. 지금 아파트 때문에 안 보이는데, 저 아파트가 없으면 저기 아이파크몰도 보이고 다 보일 텐데, 아마 불꽃 축제하게 되면 저 아파트 주민들은 아주 잘 보일 거야 아마. 굳이 뭐 이 아파트 주민들도 그렇고 불꽃 축제하게 되면 여기서도 관망할 수 있죠. 불꽃 축제하게 되면. 아, 좀 있으면 그 불꽃 축제가 좀 하겠네. 9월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, 하반기에.